어, 우리 전도 팀들이 주로 여러분하고 만날 거 아닙니까? 일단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어, 교회 입장이 뭐다 다르기 때문에 여러분 전도 팀에 대한 답주는 것이 다 다를 수 있겠죠. 어, 저는 시간이 전혀 없기 때문에 뭐또교인들 만날 시간도 없기 때문에. 제 나름대로 이제 하는 게 있습니다. 전도에 좀 관심 있는 사람들은 매주 자고 이렇게 만납니다. 딴데는 만날 수 없고 주일 날이 시간 되니까요. 이들에게 이제 서서히 이렇게 전도에 관한 바른 이해를 하도록 자꾸 이렇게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런 중에 이번에는 우리가 올해는 절대 목표, 절대 사명, 절대 헌신이 나왔습니다. 그세 가지가 나왔는데, 어, 요셉이라는 사람을 가지고 한 보자 이렇게 되는 거죠. 이 이전에 여러분이 꼭 하나 전달해 줘야 될게 있습니다. 사람들은 별로 생각 안 하고 있어요. 믿음이냐, okay. 행이냐 별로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누가 이슬로를 강하게 하면 이쪽으로 쏠리고, 이슬로를 강하게 하면 저쪽으로 쏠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go. really 목사님들은 좀 아시겠죠. 이거는 역사적으로 오랫동안 살아, 싸워, 싸움을 해왔죠칼빈적이죠요 so 어, 믿음을 강조하죠. 그런데 맞잖아요. 우리 행위로 얻을 수 있는 구원이 아니잖아요. True, 그러다 보니까 행위가 약하지요. 그지서 여러분 알고 계셔서 종교 단체에서는 행위를 강조하기 때문에 굉장히 헌금 많이 나와요. 행위니까. 그러나 틀린 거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맞는 건데 안 하잖아요. Is, so do 이런 부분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보이지만 나중에 오는 영적 문제와 응답하고 굉장히 관계 있습니다. Like all, 이거 주장이 알미니안주의 아닙니까? Now, 다 따로따로 떼고 보면 맞는 말이거든요. 아니 우리가 어떻게 감히 구원을 믿음으로 받지 우리가 행위로 받을 수 있습니까? 맞잖아요. 근데이 사람들 말도 들어보라니까요. 아니 사람 믿음이면 반드시 행위가 나올 거 아니냐 이렇게 이렇게 계속 신학적 싸움을 해왔다는 걸 아시면 돼요. 아무 생각 없는 사람도 있지만은, 이렇게 될 때는 이제 오해가 나오는 겁니다. 어, 복음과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 은혜다. 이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나옵니까? 거의, 뭐라지요? 제대로 된 헌신이 없어요. 복음은 오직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이다. 이렇게 나왔단 말이오. Uh, 근데 이 부분은 그러면 뭐 굉장히 힘이 있잖아요. 체험하니까. 여기서 어떤 문제가 나옵니까? 그러니까 이 세상 것처럼 이제 또 변질이 되는 거요. 뭐 체험신앙 내가 체험 핸드로만 가니까 변질될 수밖에 없죠. Yeah, 뭐 교인들은 별로 안 따지고 있습니다. Really 그게 더 문제입니다. 안 따지니까 뭐 하여튼 뭐 기분 나는데 이 절이 이 솔린단 말이에요. 그럼 우리가 막뭐 칼빈주입니까? 의 알미니안주입니까? 의뭐 그러죠. 이렇게 나눠지는 거예요. <laughs> 바른 이해를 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성경을 정확하게 보면 뭡니까? 복음 안에서 나오는 세 가지 삶. <laughs> 삶이 많겠습니다만은. 복음 안에서 나오는 세 가지 삶. 여기는 yes, 성경적입니다. 뭐힘뭐 칼빈이 맞다, 안 맞다 이말하기이전에 그래 말하면 또 이제 알미니안주의들 기분 나쁘죠. So s 아, 저 개인적으로는 어 알미니안주의 틀리다고 생각합니다. Well. 우리가 뭐 행위를 해 줘서 구원을 받으려면 그렇게 가치 없는 건 아닙니다. 그렇죠. 그런 것 같으면 그리스도의 십자가 못 박힐 필요도 없지요. 어마어마한 문제 때문에 십자가 못 박히는데 그럼 우리 행위해 주면 될것 같으면 뭐, 뭐 그런 사건말 뭐라 합니까? 예. 이 엄청난 은혜를 우리가 지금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복음 안에서 체험 말고 복음 안에서의 어마어마한 삶이 나와야 되는 겁니다. 뭐가 말입니까? 절대 목표가 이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게 아닙니다. 안 하면 절대 안 되는 절대 목표. 뭐 하면 좋고 안 해도 된다. 그게 무슨 생명입니까? 절대 사명. No, kind of 내가 복음 때문에 모든 거 생명 다 드려도 괜찮다는 걸 발견했단 말이오? 절대 헌신. 그래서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어, 요셉을 가지고 볼때 그렇다 말이야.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의 절대 목표를 발견했어요. 어느 정도 발견했습니까? 꿈에도 나올 정도였다. 그게 세계복음화였습니다. 그게 요셉이었다 그 말이야. 노예로 가고 감옥속 가고 왕도 만났습니다. 거기에서 자기의 절대 사명을 전달했습니다. Time, his... 예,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비밀을 전달했단 말이에요. Words, that that 그리고 결국은 가문 살리고 국가 살리고 세계 살렸어요. End, like 얼마나 멋집니까? 이걸 교인들이 발견하도록 만들어 줘야 돼요. 그렇죠. 그막 살맛이 나면요 사람이 이제 어떤 병도 없어지기 시작한다니까. Really 이런 사람이 막 살맛이 나고 이 힘, 이게 나야 되는 거지 이게 되지면요 내게는 막 그냥 염 에너지도 막 생기죠. This, this life, 그래서 날 몸이 약하다 나는 뭐 걱정하지 마시고 병들다 걱정하지 마시고 뭐 하나님 부르 누구나 부르는 건데 내가 하나님 이걸 찾아내야 돼요. 그래서 요셉을 말할 것 같으면 세상적으로 말하면 엔돌핀이 어마어마하게 있는 사람 p h 거든요 세상적으로 말하면. Joseph, 우리 영적으로 말할 때이 사람이 성령 s 충만 h 거예요. Speaking, 왜냐? 확실하니까. 이제 여러분 교회 전도자들, 제자들, 교인들 보도록 Joseph, really j 결론적으로 어, 이걸 알게 되면 쉬운 길을 알려지게 됩니다. Really have have things, 이게 보입니다. 내가 잘못된 길을 가고 있는 거죠. Oh, 그리고 아무 가치 없는데 노력하고 있어요. 이게 보입니다. 아, 별 가치도 없는 우처럼 맨날 그 노력을 하고 그 헌신했던 말도 안되지않아명이 병든 상태에 있단 말이에요. 이걸 발견하게 돼요. 그러면 뭐 쉬운 이 되는 거죠. 발견하면 고쳐서리안 해도 고쳐지게 됩니다. 이미 이걸 발견했기 때문에 바로 이게 보이면서 응답받게 되죠. 이걸 봤을 때 형들의 그 행위에 낙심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 이기 되졌을때 요셉이 말이죠 큰위기 당하지 않습니까? 너무 그것 때문에 마음에 그런 흔들릴 필요도 없는 겁니다. Also, also things, 어, 교인들에게 이런 확신 심어준다면 확신해야 될걸 확신해야 되거든요. Members, 틀린 거에 대한 확신하면 안 돼요. 확신해야 될걸 해야지. 앞으로 우리 개혁 교단과 뭐 앞으로 한국 어떡할 떻 거냐 그런 걱정할 것 없습니다. 우리가 해야 될 것만 확실히 하면 됩니다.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전도자들을 부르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 목표 전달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